안녕하세요. 모터리언 박기돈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오랜만에 시승해보는 로터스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로터스가 최근에 이제 한동안 공식 수입을 하다가 잠깐 쉬었죠. 지금 다시 이제 모토코드에서 수입을 재개하고 새롭게 이제 국내에서 활동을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 시승하는 모델은 로터스 모델 중에서 아주 강력하게 돌아온 엑시지 S입니다. 네, 엑시지 S는 지난번 모델도 국내에서 판매를 했었죠. 그래서 그때는 앨리스 차체를 쿠페로 만들고 거기다가 1800cc 슈퍼차저 엔진을 얹어서 <clears throat> 218마력 혹은 후반부에 이제 240마력까지 발휘하는 그런 모델이었었는데요. 사실 앨리스에 비해서는 힘이 워낙 좋다 보니까 사실 엄청난 성능이었죠. 그때만 하더라도. 그래서 그 당시에 제로백이 4.3초 정도를 기록을 했었는데요. 이번 엑시지 S는 더 강력해졌습니다. 근데 지금 타고 있는 이 엑시지 S는요, 일단 차체가 많이 커졌습니다. 차체 길이는 한 30cm 정도 길어졌고 휠베이스가 7cm가 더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앨리스 그 뼈대에서 길이가 더 길어진 거죠. 외부에서 보면 차체가 길어진 게 느낌이 확 육안으로 보더라도 구분이 될 정도로 차체가 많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촬영하면서 이렇게 광각 렌즈로 보면 허리가 길어 보이는 게 약간 그 헤네시 베놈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나고요. 스타일이 제대로 이제 스타일이 살아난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들고요. 차체가 길어진 만큼 주행 안정감도 훨씬 더 나아졌겠죠?
그렇지만 실제로 타보면 이게 뭐 더 안락해졌다거나 더 안정감이 있다거나 하는 느낌은 사실 별로 안 나요. 근데 확실히 이제 분명히 나아진 건 사실인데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그게 체감이 안 될 정도로 여전히 단단한, 여전히 힘들어요. 사실 시내에서 타면 얼마나 좋아졌는지 구분이 잘 안 돼요. 잘 안 되는데 이게 고속도로에 올라와 보면 지금 이제 6단 놓고 고속도로에서 100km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탈만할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면 충분히 탈만하다. 장거리 여행도 고속도로라면 한번 해볼만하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주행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차체가 길어지고 한 만큼 안정감은 좋아진 게 확실히 표시가 나고요. 네, 이번 엑시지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엔진이 더 강력해졌다는 거죠. 지난 세대는 0.8 엔진에 슈퍼차저를 얹어서 218마력 혹은 240마력 정도를 발휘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동안 에보라에 얹히고 있던 도요타제 3.5리터 엔진에다가 슈퍼차저를 얹어서 이 차에 얹었다는 거죠. 와우. <laughs> 네, 3.5리터 슈퍼차저를 얹어서 최고 출력이 350마력. 네, 와, 350마력. 네, 이 조그만 차체, 이게 1톤은 좀 넘어요. 1176kg 정도 되니까 한 1.2톤 정도 되는 차체에 350마력을 얹었으니까, 와, 이게 무게당 마력 비례하면 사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힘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 지금 3단에서도 나가는 힘 자체가 완전히 장난이 아닙니다. 제로백이 제원표에 따라서 그 메이커에서 이야기하는 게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어디에는 뭐 3.8초, 어디는 4초 이렇게 약간 차이가 있긴 있는데, 어쨌거나 뭐 3.8초든 4초든 어마어마하게 빠른 건 사실인 거죠. 로터스를 가지고 이렇게 빨리 달리는 차들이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엄청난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최고 속도는 274km 정도가 됩니다. 근데 사실 이제 고속도로에서라고 하더라도 속도를 많이 올리면 정신이 없어요. 시끄럽고 막 정신이 없는데, 이게 파워 핸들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노면을 엄청나게 많이 탑니다, 이게. 그래서 고속으로 올라가도 안정감이 좋긴 한데, 이게 노면에 따라서 이렇게 요철 같은 걸 지나가면 이게 막 노면 타는 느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고속으로 갈 때는 긴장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여전히 좀 그런 면들은 좀 남아 있긴 한데요. 그래도 뭐 270km 넘어간다는 것 자체가 뭐 대단하죠.
네, 이 시동을 걸 때 문을 열고 차 안에 들어온 다음에 한 10초 이상 지나버리면 키하고 차하고의 교신이 끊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기판에 보면 저기 빨간색 동그라미 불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키를 넣더라도 이렇게 시동이 걸리질 않습니다. 이때 키에 있는 도어 오픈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그때 이제 또 빨간색 동그라미가 없어지죠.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이 걸리죠. 네, 지금부터 인제 서킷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립에 있어서 세계 최강을 자랑하는 로터스, 그 중에서도 강력한 성능으로 돌아온 엑시지 S, 과연 그립에서는, 서킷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떠나보시죠. 자, 갑니다. 오, 예, 힘이 워낙 좋으니까 3단인데도 힘이 워낙 좋아서 어우. 자, 메인 들어갑니다.
충분히 감속해주지 않으면 계속 언더나 얘는 지금 코너에서 어차피 엑셀을 전개를 하니까 오버가 확실하게 나버려요. 네, 지금 계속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레이스 모드가 되면 좀 더 확실하게 날아갑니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충분히 적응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레이스 모드만으로도 사실 상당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시 메인 들어갑니다. 210 찍고, 어우, 이거 체력이 후달릴 정도로 이 코스가 생각보다 언더가 되게 많이 나요. 지금 코스 때문에. 여기서도 엑셀 전개를 잘못하면 oversteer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한번 그립 잃고 저기 받을 뻔했는데 장난이 아니에요. 가볍게 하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서킷 주행을 마치겠습니다. 와! 이야, 드디어 350마력 엑시지 S로 인제 서킷을 정말 극한의 공포와 극한의 쾌락, 정말 거부할 수 없는 공포감, 그리고 정말 대책 없는 쾌락, 정말 환상적입니다.
네, 엑시지 S에는 투어, 스포츠, 그리고 레이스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투어는 그냥 일반 모드고, 스포츠 모드가 되면 스로틀 반응이 좀 더 좋아지죠. 그래서 엑셀이 훨씬 더 엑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사운드도 exhaust도 켜지면서 훨씬 더 자극적인 사운드를 냅니다. 그렇지만 전자장비는 충분히 개입을 하죠. 물론 개입한다고 하더라도 코너에서 세게 밟으면 어느 정도는 oversteer는 확실하게 놔줍니다. 그 뒤에 개입을 하는 거고요. 다이얼을 조금 더 길게 돌리고 있으면 레이스 모드가 되면서 TCS가 꺼지고 레이스 모드라고 켜집니다. 그러면 이제는 좀 더 과격해지고 완전히 뒤가 많이 흐를 정도로 과격해지는 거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긴 한데 충분히 이게 많이 미끄러진다고 하면 그때 어느 정도는 다시 개입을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꺼진 상태는 아닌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레이스 모드 쪽으로 한 번 더 감고 있으면 이제는 완전히 꺼진 상태가 됩니다. 한번 볼까요? 네, 이제는 드리프트가 되죠. 확실히 돌아갑니다. 오. 자, 이걸 서킷에서 할 수는 없으니까 잠깐 그 레이스 모드가 어떤 상태인지 확인 정도만 하는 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